계룡산의 묘봉입니다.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법문은 나무관자재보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관세음보살로부터 시작을 해서 열한 분의 보살님이 이곳에 등장을 하는데, 대개 관세음보살의 그 여섯 가지 성호가 있습니다. 여섯 가지 성스러운 이름이 있어서 이를 우리가 육관음이라. 그리고 이 육관음이 삼십삼 응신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다루는 것은 그 명호는 열한 개이지만 이 열한 개는 각자 나름대로의 그 방편적인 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름 아닌 저 육도윤회를 거치고 있는 일체 중생들의 모습과 대칭을 이루어서 이 명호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육이라고 하는 숫자는 육관음과 그와 같이 대칭이 되겠거니와, 하필이면 왜 십일 년 관세음이다 혹은 열한 개의 관세음보살 명호만 여기에 등장을 하는 것일까? 이 점은 아주 중요한 문제이어서 자세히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 시방세계의 각 방위마다 하나의 관세음보살이 다른 명호를 가지고 존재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중앙에 위치상으로 중앙일 뿐만 아니라 내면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가장 핵심이 되는 관세음보살의 명호도 이 가운데 있어야 할 것이고, 또 이렇게 해서 열한 개의 숫자는 맞추어지겠거니와 또 다른 하나의 문제는 각자의 관세음보살이 그 지니고 있는 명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몇 가지 관점이 여기서 도출되리라고 봅니다.
첫째, 관세음보살이라는 명호를 맨 앞에 내세웠는데, 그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그 명호에서 보듯이 인간 세자가 있습니다. 세간의 일입니다. 세간의. 일체 세간의 소리를 관하는 대보살 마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관자재보살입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보통 얘기할 때에는 이러한 그 중요한 요점을 들여다보려고 하지는 아니하고, 피상적으로 이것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이요 저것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이요 하는 것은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과 중지를 다 같이 내 손가락이니까 하나도 다를 바 없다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손가락을 들어 올릴 때에 어느 손가락을 들어 올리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이 다르고 의미하는 바가 다르고 받아들여지는 것은 더더군다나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말 맞다나 중생의 세계, 세간의 세계에서 실질적으로 활동해서 움직이는 관세음보살이기 때문에 관세음보살이 직접 다루는 모든 중생에는 다름 아닌 지옥의 세계요. 이 지옥과 연관된 육도 윤회를 당하고 있는 일체 중생을 그 포괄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모든 보살이 그러하지만은, 모든 명호가 그러하지만은 그 아래 대세지보살이 같이 힘을 합쳐나가는 것이요. 천수보살이 있고 여의륜보살이 나오며 대륜보살이 나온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즉 천상과 인간 세계와 지하의 지옥 세계와 이 모든 중생 세계를 직접 관할해서 통제하고 그곳에서 각자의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님의 성은을 입게 하려고 하는 간절한 우리의 소원이 저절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데, 그것이 관세음보살의 존재의 의미라고 할 것 같으면 저 관세음이라는 이름은 바로 세간의 소리를 들음으로써 그 세간의 소리에 의해서 무엇이 잘못된 것이며 무엇이 병폐이며 어떤 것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모든 가지가지의 번뇌와 망상들이 일어났는가 하고 살필 줄 아는 그런 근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관자재보살은 이와는 조금 다릅니다. 즉 우리가 체와 용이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볼 때 관세음보살은 그 용에 해당하고 관자재보살은 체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성의 관세음, 성백의 관세음보살의 용은 관세음보살이요, 그 체는 관자재보살이다. 이 자재한다고 하는 말은 어디서 왔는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용어에 무애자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관자재보살은 다름 아닌 무애자재한 보살입니다. 이로 볼진대 관세음과 관자재는 같은 한 몸의 보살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우리 얼굴의 앞면과 뒷면 같으며 손바닥의 앞면과 뒷면과도 똑같습니다. 뒷면이 아무리 훌륭해도 앞면이 없으면 쓰이지를 못합니다. 손등으로 일을 하지 못합니다. 손바닥에 거머쥐지 손등으로는 거머쥐지를 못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관자재보살의 이 무애자재한 그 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관세음보살의 이 양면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준 것이요. 바로 이 때문에 열한 분의 관세음보살 명호를 내세우면서 바로 이 자리에서 관자재보살을 그 핵심이 되는 중앙에다가 그, 어, 자리를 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리해서 관자재보살은 관세음보살의 체를 밝혀주기 위해서, 그리고 그 체성이 어떠한 것으로부터 시작이 됐으며 어떻게 에, 성격을 타고났는가 하는 점을 하나씩 하나씩 밝혀주는 것이 그 나중에 나오는 보살님들의 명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